정두희 의원의 의장석 난입이었습니다. 예. 출사표, 자유.
잠깐만.
예. 예.
출사표보다 지금 현재 요거 지금 가결된 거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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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부터 얘기하시고 출사표는 하는 게 어떻겠어요?
예, 예. 그 출사표 내용이 뭐 나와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으니까 요거부터 먼저 하시지.
예, 예, 예. 예, 예.
요, 요거 입장만. 네.
여기 저는 오늘 저기 김행금 의장 불신임안에 퇴장하라는 소위 당론을 어기고 저는 남아서 표결을 진행했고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저의 정치적 조치를 밝히는 출사표를 발표하고자 합니다. 출사표, 자유, 진실, 시정의 가치로 오직 시민의 길을 걷겠습니다. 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불당동 주민 여러분, 천안시의원 장혁입니다. 저는 오늘 천안시의원으로서 그리고 한 시민으로서 제 양심이 가리키는 길을 무겁게 선택했습니다. 정당의 기후라는 안온한 보호막을 내려놓고 오직 시민의 이름으로 다시 서고자 합니다. 방금 전 끝난 의장 불신임 투표에서 저는 퇴장하라는 소위 당론의 압박을 거부하고 자리에 남았습니다. 또한 파행의 틈 속에서 불투명한 의사결정의 방관자가 되기보다 무너진 의회 정치를 시민의 상식으로 되돌려놓는 책임 있는 변화의 길을 택하겠습니다. 기득권, 양당이 외면한 의회 혁신을 위해 필요하다면 그 어떤 험난한 역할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이 시간부로 국민의힘을 탈당하여 제가 목숨처럼 지켜온 가치들을 현장에서 실천하는 무소속의 길을 걷겠습니다. 첫째, 자유. 공천권자가 아닌 오직 시민만을 두려워하겠습니다. 시민의 눈치가 아닌 공천권자의 눈치만 살피는 줄세우기 정치가 우리 의회를 병들게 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정당의 지시가 아닌 시민의 명령을 당당히 따를 때 완성됩니다. 저는 이제 정당이라는 울타리가 주는 안온함에 기대기보다 무소속이라는 거친 바다에서 오직 천안의 실익만을 고민하겠습니다. 낮은 자세로 시민의 목소리를 듣되 불의 앞에서는 누구보다 당당하게 맞서는 자유로운 소신을 지키겠습니다. 둘째, 진실. 지적하면 징계로 입을 막는 거대 양당의 구태를 끌어내겠습니다. 천안시의회가 이 년 연속 종합청렴도 최하위 오 등급이라는 참담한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칠십만 시민의 자부심에 상처를 낸 이 결과 앞에 우리 모두는 죄인이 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잘못을 지적하면 민주당과 국힘당이 합세하여 징계로 입을 막고 의장의 허물은 당론으로 덮기에 급급했습니다. 부패에 침묵하는 것은 제가 배운 보수의 가치가 아닙니다. 또한 천안시의 청렴도 꼴찌라는 수치 뒤에선 행정의 공정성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 드러난 농업기술센터의 공정성 논란 끝 기관장 퇴직이 그 증거입니다. 보도에 의하면 다선 의원의 특정인 소개로 수억 원대 사업이 신설됐고 결과적으로 평생 헌신한 기관장은 중징계를 받고 불명예 퇴직했습니다. 저는 기득권과 공무원만을 사지로 몰아넣는 무책임을 깨고 오직 시민만을 대변하는 정직한 정치를 광야에서 증명하겠습니다. 셋째, 시작. 시내 혈세는 유량을, 유람을 위한 공금이 아니라 시민의 삶 그 자체입니다. 시의원의 본분은 시 집행부의 예산 집행을 철저히 감시하고 시민의 세금이 허투루 쓰이지 않게 만든 파수꾼입니다. 저는 공모 국외연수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관광성 외유와 혈세 낭비를 단호히 거부합니다. 민생은 벼랑 끝에 서 있는데 시민의 피땀 어린 세금으로 해외 유람을 떠난 것은 시장 경제의 주체인 시민들에 대한 배신입니다. 경제의 해답은 책상 위가 아니라 역동적인 시장, 마켓 현장에 있습니다. 정의, 불당동 주민의 참정권을 위협하는 게리맨더링 시도를 주시하겠습니다. 지난 총선 당시 거대 양당은 주민의 생활권은 안중에도 없이 자신들의 표 계산에만 몰두하여 우리 불당동을 난도질한 바 있습니다. 당시 불당동 주민들은 내가 누구에게 투표해야 하는지도 모른 채 참정권 박탈에 가까운 큰 혼란과 모욕을 겪어야 했습니다. 불행히도 지금 정치권 일각에서는 또다시 인구 변화를 핑계로 인선거구를 획책하며 소신 있는 일꾼의 진입을 막으려는 게리맨더링의 망령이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이는 시민이 원하는 후보를 선택할 권리를 제한하고 자신들만의 기득권 카르텔을 공고히 하려는 위험한 시도가 될 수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자기들 표 계산하느라 선거구 지도는 마음대로 나누면서 정작 우리 아이들 건강과 생존권을 위협하는 장재리 열병합발전소 문제에는 왜 다들 침묵하고 있습니까?
저 장혁은 선거구가 어떻게 획정되든 흔들리지 않습니다. 획정표를 쥔 정치인들보다 투표용지를 든 시민이 훨씬 무섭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지도를 나누려 할 때 저는 불당동 주민들의 마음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시민의 권리와 아이들의 숨쉴 권리를 끝까지 지켜내겠습니다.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더 크게 쓰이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선언과 함께 천안시의회 혁신을 위한 대토론회를 빠른 시일 내에 소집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민주당, 국민의힘, 기득권 양당이 외면한 시의회 개혁의 해답을 현장에서 직접 찾겠습니다. 천안은 영남과 호남, 진보와 보수가 섞여 사는 대한민국 축소판입니다. 저는 호남의 뜨거운 가슴과 보수의 합리적 정책 능력을 하나로 묶어 오직 천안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실용정치를 증명하겠습니다. 저희 탈당은 보수와의 결별이 아니라 보수를 진정으로 혁신하기 위한 고독한 결단입니다. 정당의 기호 이 번은 사라졌지만 저에게는 여러분이 주실 시민의 공천이 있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를 통해 정당의 기득권이 아닌 시민의 선택으로만 생활하는 새로운 지방정치 모델을 반드시 증명하겠습니다. 장혁의 진심 어린 도전에 함께해 주십시오. 장혁, 자유, 진실, 시장. 감사합니다.
그 불당동 출마한다는 거죠? 결국은 그죠?
그건 뭐 저기 당에 있을 때는 뭐 이제 당론이라는 게 있고 또 당내 이제 뭐 위계서열이라는 게 있는 거니까 뭐 생각이 여러 가지로 복잡했는데 우리 장선아 기자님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열려 있습니다. 예, 열려 있습니다. 예, 열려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른 데도 출마하겠다는 뜻도 포함된 겁니까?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시민들이 원하면 예, 예, 예.
그러니까 다른 지역도 가능하신 겁니까?
뭐 다른 지역이라고만 생각을 하세요? 예. 더, 더 필요하신 거,
아, 시장도 출마하겠다는 얘기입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확답하기 어렵고, 에요, 에요, 에요. 제 거취는 오픈입니다. 열려 있습니다. 예. 말씀 또 궁금하신 거. 뭐 이 정도 하면은 됐죠? 예.